일 번 보면 앞에 whether절이 왔어. 자, whether절은 무슨 절 접속사? whether절은 명사절 접속사. 따라서 명사 접속사는 완전한 문장. 바이러스 are living, 살고 있대. 바이러스랑 살고 있대. 아, 바이러스는 뭐라면 살고 있는 게 아니구나. Sorry. 바이러스는 자, living, 살아있는 자, organism, 유기체들이래. 자, 유기체야. 유기체들인지 아닌지는 이 주어야. 따라서 whether절이 주어야. 자, 명사절 접속사가 주어면 단수 취급 is. 요걸 아셔야 돼. 명사절 whether는 단수 취급 is. 다음. 자, 여기서 most가 나왔어. most는 무, 무슨 명사? 자, 부분 명사 앞에서 배웠습니다. 자, 부분 명사가 나오면 주어의 수일치는 어디? of 뒤에 있는 the professional sports teams. 여기 in부터 여기는 가로지 그 지역에. 그럼 팀들이니까 have 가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요건 또 많이 어려울 텐데. 자, when이 갑자기 나와. 뭐뭐 할 때가 아니야. 끊겼어. 이렇게. 자, 그럼 when은 자, 무슨 절입니까? 자, 명사절 접속사입니다. 네? 그게 뭐예요? 얘가 when이? 자, 간접 의문문도 명사절 접속사입니다. 간접 의문문도. 그래서 완전한 문장 성이 지어졌다. 성이 언제 지어졌는지는 이렇게 끊, 끊기는 거야. 그러면 whether절, when절, 명사절 접속사기 때문에 뭘 써야 돼? 단수동사 is 확인. 다음 사 번은 쉬워. 자, taking photos on hot sunny day. 뜨겁고 날씨 좋은 날에 사진 찍는 것은, 그럼 taking이 자, 뭐가 주어야? 이번엔 자, 동명사가 주어야. 그럼 단수 취급 is. 마찬가지 오 번도 이번엔 부정 부정 동명사야. 자, 이렇게 돼서 충분한 건강한 음식을 음식에 음식에 access, 접근을 가지지 않는 것은 이 주어. 따라서 동명사가 주어. 그러면 삼 인칭 단수 취급. 지금 여기서 taking이나 not having이나 여긴 not to have. 주어 자리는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도 되지. 그것도 기억을 해야 돼. To take. 자, 이렇게. 이런 거 있지? obesity 이런 거 비만. 음. 다음. 자, 육 번. 육 번은 누가 주어냐? 자, 일단 이런 거를 발라내야 돼. who가 관계대명사가 얘니까. 그지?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꾸며주는 거야.
그러면 우리가 느끼는 거야. 좋은 걸. 뭐에 대해서? 우리 스스로에 대해서 우리가 좋은 걸 느끼는 주위 사람들에게, 주위 사람들에게 be 있는 거지. 그럼 얘도 뭐가 주어야? to부정사가 주어야. 이 전체가 주어야. 얘가 지금 주어인 거야. 그러면 뭐가 주어야? to 부정사가 주어인 거야. 그럼 따라서 to be 대신에 얘도 뭘 쓸 수 있어? to be 대신에 being 쓸 수 있다. 동명사랑 to부정사는 왔다 갔다 할 수 있어. 주어 자리. 따라서 to be가 주어니까 to be가 주어니까 동사 is를 고르면 되겠죠. 다음. 자, 여기는 칠 번은 아, 이거 너무나 중요해, 맨날. 자, one of the 복수명사가 중요해. 이건 누누이 얘기하지만 one은 하나야. 근데 of는 뜻이 뭐야? 뭐뭐의 또는 뭐뭐 중에서잖아. 최소한 몇 개 이상 복수명사여야 돼. s가 반드시 붙어야 돼. 그 중에서 하나야. 그럼 해석을 해보면 당연히 주어는 이때 one이 주어야. 그러면 일단 복수명사 one of the most important skills 보고 호락호락하지 않지. 여기는 다시 you부터 여기까지 얘를 꾸며주지. 자, succeed in life. 삶에서 성공하기 위해서 너가 자, develop, develop 뒤에 뭘 발전시키는지 목적어가 있다, 없다? 없다. 그러면 skills 뒤에 뭐가 생략? 목관 that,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 생략인 거야. 그러고 나서 이제 one of the 여기가 지금 주어인 거야. 그럼 여기서 skill에 S 확인하시고 skill에 S 확인하시고 근데 진짜 주어 누구야? one이 주어야. 따라서 is 이렇게 해야 돼. 다음 what matters. 자, 이러면 관계대명사 what도 관계대명사 what도 명사절 접속사입니다. 따라서 단수 취급 is. 다음 구 번. 구 번, 십 번. 자, 구 번을 먼저 보시면 자, 여기서 when은 일단 뭐뭐 할 때 같아. 자, the unemployed, employed. 자, 요거를 보시면 자, 이건 뭐냐? 자, 퇴직자들이. 실업자들, 실업자들. 아, 이게 갑자기 왜 실업자들이 돼요? 자, the 플러스 형용사는 자, 뭐뭐하는 사람들이라는 뜻을 만듭니다. 예를 들어서 the poor. 그럼 뭐야 이거? 가난한 사람들. 자, 이런 식이야. 자, 그럼 단어 접근을 해보면 자, employ라는 거는 employ. 자, 고용하다라는 얘기야. 그러면 employed는 고용된 거야. 근데 un이야. 고용된 게 아니라 실직된이야. 따라서 the가 붙어서 실직된 사람들. 그러면 사람들이니까 복수명사니까 is가 아니라 are로 고쳐줘야 돼. 다음, 누가 그 교통사고에 책임 있는지는 확실하지 않다. 자, 누가 교통사고에 책임이 있는지는 여기가 주어야. 그럼 who 가 주어고 누가 책임이 있다. be responsible for 이거를 알고 있으면 편하지. 그래서 who니까 is responsible for 뭐에? 교통사고 the car accident는 is not certain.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건 who is responsible for the car accident, 얘가 주어라는 거. 그럼 얘는 뭐가 주어야? 명사절 접속사다. 왜? 간접 의문문이라 의주동. 따라서 무슨 동사 쓴다? 단수 동사 쓴다. 여기까지 챙기면 완벽.